카페를 이름을 레닌그라드 카페나 스탈린그라드 카페로 바꿨으면 멋졌을 텐데.
뭔 소리야.
의자는
에휴, 에휴, 저 속봉 새끼.
지금 상관이 없는데 책상
에휴, 에휴.
나랑 동년배야.
어허, 독일이 최강이야 원래.
에휴, 씨. 와, 독봉에 속봉. 와, 저건 답도 없다.
너 씨발 옛날에
우리 집 에어컨이 나보다
저거 빨리, 빨리 물리치료가 필요하다.
<laughs>
야, 물리치료 시급해. 야, 야, 막심 센세 불러와.
아니 너는 새끼야 독일뽕 찾다가 어?
아니 님들 우리 집 에어컨이
러시아뽕 찾다가
일본으로 갈아탔어 혹시?
국뽕 쳤다가
Protect the bombs.
아, 국뽕까지는 봐준다.
아니 국뽕은 항상 차있어 저 새끼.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우리 집
요거 하나 좀 뚫어봐.
for assault.
에어컨이 나보다 선배야.
야, 이게 멸공의 횃불도 못 부르는 찐따들 없지?
우리 집 에어컨 20년 됐어.
Advised, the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제 저러다가 막
와우.
근 20년. 책상도 나랑 동년배일걸?
에어컨에서 그러면 이제 물이 나오는 거 아니?
야, 야, 제이가. 야, 얘들아, 너희 인터넷에서 그 동성애 치료의 거물 아니야? 들어갔냐?
뭐야 그게.
이분은 절대 폭력을 쓰지 않고 물리치료라는 신개념을 동원해가지고 얘 뚫을까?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막아줘.
막아 안 뚫어.
여기 좀 뚫어줘.
얘
OpFor
상대편을 뚫을 때
물리치료라는
has located a bomb.
보라고 그림 그려놓는 거임.
Get ready to engage.
이게 물리치료에 이게
야, 여기 좀 깔끔하게 뚫어줄 사람 없냐?
봐봐, 이거 봐봐.
카베이라 충수 들고 뭐 하는 거야?
어디 씨발
봐봐, 가운데 있는 분이 물리치료 전도사인데 좌우에 있는 사람이 환자거든? 얼마나 기쁘면은 머리가 무지개색이냐?
어디 어디 뭐 여기? <laughs> 핑 찍어봐 어디?
지금 내가 보고 있잖아.
우와!
뭐야? 왜 죽었어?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웃기네 씨발.
아니 지나가고 있었는데
내가 네 등샷 당했어. 씨발 웃겨.
아이씨.
아 진짜 개웃겼다 한순간.
아, 한 명 다운 시켰는데? 거기 끝에, 저기 끝에 그 다운.
A 쪽에 A 쪽에
야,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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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설, 설, 설. 에코 뭐해?
OpFor is defusing a bomb.
안 보여 여기서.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앞으로 가.
너 다 앞으로 가야지.
그러면 드론이 씨발 CCTV야?
Drone is first. If you remain in this zone,
뭐야? 이 뭐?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샹.
아 존나 웃겨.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병신이야?
어 뭐야 나갔어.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답이 없다고 생각나.
우리 팀 나갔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두 명 나란히
조준하다가 조준하다가 조준 풀고 나갔어.
아우.
야, 이 잣대 없는 새끼들아.
잠수도 아니야. <laughs> 조준하다 나갔어.
아니, 미친놈. 야, 라이언 들어.
아, 눈 아파, 씨. 아,
야, 라이언 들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위에 라이언 없어.
야, 눈치 깠지? 이민아 눈치 깠지?
아, <laughs> 오케이.
유민아, 눈치 깠지?
오케이, 오케이.
나만 모르는 거임? 나도 좀 알려주상.
아, 님은 몰라도 됨.
말해.
한 번에 자칼 추적, 라이언, 드론, 도깨비 다 돌릴 거임.
아,
도깨비, 딩.
로마 하나 제대로 조지게?
어.
로보고 뭐고 집안에 처박혀 있든 어디 있든 다 조지는 거임.
이랬는데 자칼 죽고.
<laughs>
We need to locate.
도깨비 죽고.
라이언 죽고.
시작부터 라이언 죽으면 개꿀잼 각인데.
스폰키.
야, 얘들아, 나 드론 돌릴게. <laughs> 드론 눌린다. 삐, 삐,
너무 빠르다.
3층.
손목시계 보고 있는데 대가랬다요.
3층. 서드.
카메라.
카메라 이 새끼 spawn kill 하려고 그런다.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gasps>
아무튼.
우리가 족밥으로 보이나 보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역으로 spawn kill 하자.
야, 드론 숨겨.
지름.
다 찾았음.
얘 그래서 저거 물리치료 전도사 떠?
Insertion in 10 seconds.
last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올림.
응?
이 물리치료 전도사를 봐봐.
5 seconds.
잠깐만, 아직 못 봤어.
<clears throat> 야, last 누구야? 야, 나 한 번씩
몰라.
The defuser has been
보자.
봐봐, 이분은 물리치료가 이런 엑소시즘을 동시에 실행하는 분이라고.
recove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미친.
The defuser is now secured.
가자, 가자, 가자.
저 사람 이름이야.
봐봐, 환자 기분이 얼마나 좋으면은, 어? 머리가, 어? 무지개색이잖아.
저 사람 이름 뭐야?
너무 좋겠다.
막심 센세라 치면 나와.
<laughs> 막심 센세.
왜, 물리치료계의 거물이자 러시아 의학의 정수임.
지금 가면 카메라 발자국 찍을 수 있는데.
어.
찍는다? 왜 안 찍혀, 씨발.
전화.
됐다.
야, 저 새끼가!
돌아감. 왜 저 디퓨저 저기 있냐?
내가 어떻게 알아?
어딨냐, 이미야?
디퓨저 어딨어? 나 들고 올게 그냥. 이 한 몸 칼신성이나야.
이 새끼 왔냐?
2층에 있다.
힘들. 아, 내가 졌다.
이거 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안돼, 내 해체 얘가 먹었어. 좋게 죽일까?
아, 씨발, 내가 졌다. <laughs> 위에 닭 있어.
MTO 상대로 맞딜을 하니까 진 거야, 임마.
아, 족같네.
민벨.
여기 있는데.
맞다, 여기 에코 드론 깔리네.
야, 프로스트 어디 있는데? <laughs> 씨발, 또
프로토스 kill.
프로토스요?
거푸는 하나 난 방금 봤다.
보지마.
땅에 세 개 봤다. 입 다물고 있을게.
보지마.
깔아 그냥. 닥치고 깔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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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One OpFor remaining.
야, 앞에 덧, 앞에 덧, 앞에 덧. 그냥 깔아줘. 아, 우리 그게 아니구나. 조피아가 갖고 있구나.
Oh yeah!
오?
OpFor neutralized.
어?
조피아 멍청한 새끼.
알았어, 조금만 있다가.
왜 그래?
나 눈 나빠지는데요.
둥둥둥둥둥.
사랑해요.
사랑해요.
응, 아니야. 뭐지? 뭐지?
사랑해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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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야, 딱지였어, 딱지.
어? 딱지?
올라온 거 뜯어내, 그걸로.
안 보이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아빠 잠깐 머리, 아, 튀었다.
추천 좀.
딱 뛰어내.
닭이나 있거든.
추천.
와, 이거 그냥 손톱 갖다 치는 게 훨씬 빨라.
방어하면
안 띄어지니까
히바나지.
이거도 안 뜯어지는데, 잘.
그걸 꽉 잡아, 그냥. 철거 안 되지.
Protect the bombs.
그냥. 설마 뛰어, 누가 깨라는.
어? 어, 야, 라이온 있다.
예?
안 됐어. 아빠 이거
야, 라이온 있어, 라이온.
안 떼져.
아, 어떻게 알아?
어, 됐다, 됐다.
하늘에 보니까 드론이 떠있어.
어, 뗐어.
네? 어, 그런데.
머리카락이 붙어있어, 여기.
야, 저 새끼 어떻게
당기면 잡힐 거야.
저거 솔직히, 저거 씨발 드론 부숴줘야 돼.
하는 거 아니야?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안 부서져.
드론 부서지게 하면 너무 사기야.
야, 그 옆에 살짝 뜯어져 나왔는데?
그리고
잠깐만, 아빠. 나 이거 판 끝나면 바로 해줄게.
여기 뚫어 말아.
여기 뚫어야 되는데.
그거, 손톱 갖다 그냥 잡아 뜯는 게 훨씬 빨라.
10 seconds to insertion.
뛰어, 눌러 두 번.
밴디사 나와볼래?
여기도 뚫어야 돼.
5 seconds.
스모키 나와볼래? 아니, 몰라, 스모키가 막았어.
Bomb located by Op.
아, 씨발 빡쳐.
야, 이 새끼 몇 렙이야?
아빠 머리,
45렙인데?
손 잠깐만 치워줘요, 아빠. 아빠 확인해봐. 옆에 있는 이거 그냥, 그거와.
어! 아! 어, 아니.
뗐어.
우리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지.
지랄. 아무 데도 없어, 이 새끼야. 우리 뒤졌군요.
아버지도 없다고? 와.
뭔 소리야, 갑자기.
인성 수준 진짜 개빠았어.
뭐라고? 환희 아버지가 없다고?
우린 아무 데도 없다고, 뭐 아버지야, 갑자기.
아,
야, 쟤가 여기 뚫을 수 있냐?
나, 뭐, 딱히 없어, 뚫을게.
하나 여기 조심해라.
내가 로머 알았?
여기 다 뚫려있다.
Followed.
으악, 자칼이다! 저기 있나봐.
까불지 마.
You are being tracked.
야, 쟤네도 따라한다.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미친놈들.
Someone is tracking you down.
아, 안 꺼져서 전화가.
Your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
아! 잘 돼야지. 개모디.
여기만 쪼고 있어도 이 라운드 날로 먹을 수 있어.
좆됐다.
여기 폭탄.
아, 뽕.
오케이.
디퓨저.
이쪽에서 떨어졌다.
네, ping 찍었는데 라이온 시체 있고 이쪽에 폭탄이 디퓨저 있어.
어?
Good.
개색.
누구야? 밴딧이야? 잘했네, 밴딧. 모르는 양키지만 양키 very good.
밴디 우리 디스코드에 있다.
아, 저거.
달걀죽이다.
양키 아니다.
위에 써마.
밴딧 양키 아니구나. 하지마, 너 이제부터 양키야.
넌 오늘부로 양키다.
충수 던지려다 죽었다.
난 봤다, 유빈아.
<laughs> 조용히 막. 아니, 충수 던질라 그랬는데 죽었어.
샹. 걸렸어.
저기 뭐가 있나봐.
드론 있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요? 죽였네.
엘라 존버셈, 엘라 존버셈.
엘레는 들어라. 지금 당장 존버를 해라. 그리고 죽은 놈들은 고스트 바드광에서 빨리 캠이나 보세요.
명령대로 하겠나이다. 너 페미니즘해?
<laughs> 개소리야.
희망이.
어, 뭐야. 뭔 소리야. 거기 있어?
뭐, 제기 페미니스트였어?
<laughs> 미친 새끼야.
제기 워마드에
저기 워먼.
아, 이 제이가 네가 그럴 줄은 몰랐어.
<laughs> 씨발. 아니, 뭐 갑자기.
나 개인적으로 너가 1대라고 생각해.
쓰레기도 저만한 쓰레기가 없다니까.
어, 이거 올라옴. 오.
나 개인적으로 너가 1대라고 생각해.
어디 봤어? 어디야?
<laughs> 이 새끼야, 너 예배충.
뭐? 아니야.
씨발, 뒤진다, 너. 그러면 내가 뭐, 니가 MC 무양 영상 올린 거 보여줘?
하여간 쓰레기들밖에 없어.
<laughs> 씨발.
그럼 히키 새끼들만 있는데 뭘 바라.
어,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지뭐 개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우! 도깨비인데?
인디언이냐, 씨.
어, 저 계단, 계단, 계단.
와우!
Friendlies victorious.
이직 인디언이냐?
Hostiles eliminated.
아, 내 그지머트가 이걸 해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백섭대?
꼈어. 엘라랑 꼈어.
아, 이건 내 그지머트가 하나 해냈다. 이거 인정하자.
응, 아니야.
그지머트 없었으면 니들 위치도 몰랐어, 임마.
야, 퓨즈 얼마나. 근데 퓨즈 개빡쳤을 것 같아.
왜?
퓨즈 내가 벽에다 그거 박는데 내가 터뜨렸거든 바로.
미친.
난 머리통 깨버린네.
야, 화나면 틀니를 부딪히게 하는 수가 있어. 조피아 틀딱인 거 모르지?
아.
님 막 태극기 집회 나오고 그럼?
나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옆에 우유 옆에 틀니 꽂아놓고. 어?
새끼 집회 가서 햄버거 얻어 먹잖아.
We need to locate a bomb.
아침에 약 하나, 점심에 약 하나.
갑분싸 무엇?
<laughs>
이제 막 저거 제 얘기 컴퓨터랑 핸드폰 뒤져보면 컴퓨터에 왕이 되는 자 깔려있고 핸드폰에 틱톡 깔려있다니까?
아.
뭐
핸드폰에 뭐 깔려있다고?
펄스?
벌스?
핸드폰에 틱톡, 컴퓨터, 펄스 있어.
핸드폰에 뭐 깔려있어?
틱톡.
2층이냐?
그 유튜브 광고에 개그캠 영상 올리는 거 있어.
카베이라. 카베이라.
나 틱톡 괜찮던데? 영상.
틱톡 틱톡 time's gold.
그지 같던데.
광고
난 스푼 괜찮던데.
시간은 김이라고 친구.
보면 재밌음.
넌 셋 다 없겠지만.
10 seconds to go.
유빈이 막 스프라고 그래? 와, 실망이야. 진짜 그쯤 되면 자살을.
수플이 뭐야? 스플래툰 2?
5 seconds to go.
스플래툰 2 개꿀잼임.
아니 스푼.
물론 안 해봤음.
저 제 얘기 저거 오징어 보고 막 아유
The defuser is now secured. A bomb must be located and
응? 걔네 근데 오징어임?
그렇게 막
문어 아님? 오징어임? 문어임? 아니면 숙회임?
뭐, 오징어
어떤 거?
그 스플래툰 그 캐릭터.
문어 둘 다 일걸? 3층이다. 오징어 문어 반반. 반반 무만이.
음.
치킨.
맛있지.
반반 무마니가 최고지.
와, 역시 치킨이야.
맛있지. 아 배고파 씨.
카베르 조심해라.
저희가 나 너한테 퀴즈 하나 내볼게. 만약에 부모님이 너랑 같이 안 산대.
이거 카베이라다.
대신에 하루에 하나씩 치킨을 보내주겠대.
어.
어떻게 할 거야?
별거 해야지.
그렇지. 카베르 어딨냐?
1층이. 핑 카베이라.
야, 잠깐만.
2층이 3층이네?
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까보자. 어, 있어. 안에 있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이런 씨.
와우, 시퍼.
아, 밴딧 있다.
카베이라. 그걸 뛰어가는 건 에바지.
아이, 저걸 죽네. 야, 그쪽에 밴딧 있어, 제이가.
You have located a bomb.
그 알리바이 프리즈마야. 그쪽 방향에 밴딧 있다.
유빙장 도와줘요.
조심해.
망했다는?
You located a bomb.
그쪽에, 그쪽 밴딧, 그쪽 밴딧. 유빈아, 조심해. 그쪽 밴딧. 유빈아, 너 돌아서 들어가.
음.
그쪽 smoke 있구나. 펄스 바닥에 있을 거야, 아마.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깠어?
아니.
지금 smoke down이 아니야.
아니. 아니야, smoke down.
저
왜 이래. 왜 이래.
야, 제이기 발작 증세 왔나봐.
아니, 그것보다 디퓨저에 저기 깔려있냐, 근데.
개 무서워.
디퓨저 누가 들고 갔냐?
몰라, 나도.
난 아니야, 일단. 난 결백해.
원준이 아니면 쭝거른.
가서 시체를 보자고.
아, 시체 보면 알겠네.
원준이.
어딨어?
인연이도 죽는다, 이제.
슉? 왜 죽은 거야, 여기서? 버리고 간 건가?
시체 봐봐, 시체. 뒤 시체 있잖아.
야, 그쪽 안에 아까 전에 깠을 때 있었거든.
<laughs>
이거 누구야?
야, 제가, 잠깐만, 이거 총 잠깐만 쳐봐. 사진 스샷 좀 찍자.
어떻게 치워?
총을 어떻게 치워?
개까리하다, 진짜.
총 버려, 씨발. 아, 디퓨저나 먹어.
아, 디퓨저는 찐따나 먹는 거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laughs> 먹으면, 찐따야, 이제 제이기. 제이기랑 들면 냄새나서 안 돼.
찐따라 데미지 안 받음.
이미 찐사임. 버기 있다?
야, 저거 버그로 둔당해봐. 저것도 스샷 찍자.
<laughs> 기다려봐.
난 개꿀잼 스샷을 원해.
잠깐만.
포토타임 끝!
개새끼 저거 저거.
아, 단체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나 드론 있구나.
와, 저걸 이제 눈치챈 거야? 와, 이건 진짜.
아니, 평소에 드론을 잘 안 써서.
거기 구석 조심해라, 리아나. 오른쪽 구석.
아, 왜 이거 왜 투표 없어?
왼쪽 구석 조심해.
야, 이거 반응 졸라 웃겨.
응?
이제 이따가 이것도 지켜야지.
으악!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핵. 이게 핵 써.
<laughs> 제기 했어?
핵무새라고 알아? 아, 왜 공격이야?
2대2네.
이거 이겨야 돼. 못 이겨, 근데 내가 볼.
아, 저도 돼. 괜찮아.
기차 나와라, 기차. 글라즈 나왔거나.
아, 근데 히바나 총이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히바나 주무기 탄수 살짝이라도 많았으면 사기야.
맞아, 14기인데.
아니, 사기래. 밸런스 터졌어.
근데 20발이야.
그래서 그거를 대체해줄 멋진 베어링이란 무기가 있죠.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진짜 희대의 양심 없는 무기. 승지 12, 승지 12, 그리고 그래밍. 그래밍이냐, 베어링이냐?
베어링.
베어링.
스킬에 양심 없는 보조무기 3개야.
윙. 30.
베어링 개쎄.
맞아. 존나 세. 걔가 먼저 써도 베어링 하이딩 주고.
이때 맞다 있어도 내가 그냥 쏘면 죽음.
야, 스무디 11, 스무디 12 베어링하고 맞다이 까면 누가 이기냐?
3층. 펄슨.
그건 모름. 아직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음.
Third floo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오케이, 오케이.
Insertion in 10 seconds.
You have a beautiful voice.
같은 자리.
5 seconds.
에코알라도 참았다.
<laughs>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Don't stop me now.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솔직히 목소리
이범.
안 바꾸고 만나 출연시켜도 될 듯.
누구 spawn peeking 당하는 소리가 나냐?
조피아가 맞았어.
아, 우리 팀 아님, 괜찮음.
디스코드에 없는 거지.
아, 조피아 이참에 team kill 한번 할까?
미친놈.
사실 쟤 죽어도 우리 팀에 아무런 도움도 안 돼.
살아있어도겠지.
야, 고기 방패 죽잖아.
살아있으면은. 야, 잠깐만. 야, 누구 섬광탄 있는 사람. 지금 여기 위치에 애들 대충 정리하고 내려가 바로 디퓨저를 깔아버리자, 그냥.
폭탄이.
안 될 듯.
아, 그러면은 바로 이거 라운드 끝나는데.
이거 리즌.
아, 실행을 한번 해보자.
연막도 없잖음. 아, 내 눈! 아!
Located.
아!
야, 잘 지켜라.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깔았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와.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건 진짜 내가 노린 거야, 이거는. 솔직히. 애들 깔리니까 다 급해져서 뛰쳐나오는 것 봐.
응? <laughs>
짜잔!
아, 이번 판 요번 판 너무 재밌게 했다.
옆에서 식빵
봐봐, 잉 저거 스킨 하나 없다고 슬퍼서 한 우는 표정 봐봐. 이번 시즌에 스킨 나오니까 울지 마.
알파팩! 나와라, 알파팩! 알파팩 나와라! 안 나온다.
제발 30% 확률 알파팩.